위대한 결의 니코한테? 만개를 받아라? 제일 중요한 거, 스킬을 시전할 때마다 스킬 반경이 1 증가. <gasps> 니코3성 빠르게 뛰었다. 3개가 완성. 와, 야밤의 흡수 요릭 때 만개를 받아라 니코? 이거 좀 볼만한데 이거는? 누가 더 쓸까? 아, 다른 애들 <laughs> 제거했는데 얘는 제거가 안 되네. 아! 까! 아, 야, 너무 세다. 잔챙이는 다 빠져. 너와 나의 승부다. 제발! 진짜 또 얘만 남았네. 제발! 와, 진짜 계속. 너 진짜 안 되겠다. 우리 형 데리고 왔다. 이 녀석 봐라. 계속. 재밌었어? 재밌었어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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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렇지, 먹게. 와! 돈 봐라.